여러분 안녕, 놀러왕TV예요. 오늘은 Eevee 히어로즈 포켓몬 카드 개봉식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제가 목소리가 좋지 않아서 제가 진행을 못하고 다른 분과 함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모신 분은 포켓몬 카드의 박프로님과 함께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Eevee 히어로즈 제가 놀러왕TV님을 대신해서 개봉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까볼게요. 오, 저 지금 완전 긴장돼요. 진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오, 엄청 많은데 오늘 이거 다 열어볼 거예요. 오. 그러면은 한 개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오, 이런 카드가 들어있네요. 물거미, 판짱, 마릴리, 밀로틱, 배손모카. 좋은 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팩 까볼게요. 진짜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조로아, 마그마그, 플라베베, 트레저 에너지, 페르시움. 또 좋은 거 안 나왔어요. 세 번째 까보겠습니다. 오? 오? 뭔가 보였는데요? 저 메론꿍, 모래꿍, 저리어, 모래성이당, 마쿠아라는 사람이 나왔네요. <laughs> 뭔가 반짝이는 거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팩 까보겠습니다. 자, 루브도, 물짱이, 저리를, 뿌사이저, 그 다음에 스노우리프 배지. 좋은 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거 까볼게요.
마릴. 또 이 친구 루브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마그카르고, 아로마 아가씨, 오, 라이츄 완전 귀여워요. 좋은 게 한 개밖에 안 나왔거든요. 더 많이 나와줘야 합니다. 자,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에서르, 로토무, 꼬모카, 달과 태양의 배지, 분볼. 아, 또 좋은 거 안 나왔어요. 빠르게 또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플라베베, 찌리리공, 부르보, 두르보네요. 쏘겨머, 그리고 조로아크. 오, 약간 반짝이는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까보겠습니다. 오. 아, 찌리리공, 마릴, 판장, 캔카, 부쩍부쩍 쉐이크. <gasps> 와, 저 진짜 좋은 거 너무 안 나오는데요? 아, 진짜 제발. 어? 뭐 보였거든요? <gasps> 일단 나옹, 빈티나, 드루쿤, 그 다음에 지리더프. 아, 귀여워! 주피썬더예요. 너무 귀여운데요? 와, 진짜 이거는 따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팩입니다. 오, 주피썬더인가? 걔가 나와줬으니까 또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네, 마그카르고, 물거미, 메론꿍, 캔카, 리본 배지. 네, 좋은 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으아, 와, 진짜 제발. 오! <gasps> 일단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리요, 빈티나, 꼬모카, 페르시온, <gasps> 글레이시아예요. 와, 진짜 너무 귀여워요. VMAX네요. 자, 오, 진짜 완전 귀여운데요? 그 다음 팩 까보겠습니다. 아,
블루 card 나왔는데 저 많이 나왔어.
아, 피카츄! 입치트, 조로와 드림볼, 대짱이 약간 또 반짝반짝하네요. 아, 네, 여기서 끝입니다. 네, 그 다음 거 까볼게요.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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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지트, 만타인, Eevee 너무 귀여워요. 트레저 에너지, 소겨모. 아, 끝입니다. 자, 그 다음 것도 열어보는데 너무 조마조마합니다. 네, 또 만타인, 마그마그, 깨비물거미, 밀로틱, 마샤도. 오, 약간 반짝반짝하네요. 네, 끝입니다. 우와. 짠. 아, 또 조로아, 두르보, 저리를? 네, 뿌사이저, 그 다음에 스노리프 배지. 와, 좋은 거 왜 이렇게 안 나오죠? 그 다음 거 까보겠습니다. 자, 아직 많이 남았어요. 어? 오? <gasps> 이거 보이시나요? 네, 일단 Eevee, 로토무, 판짱, 모래성이당, 리피아! 너무 귀여워요. 와, 진짜. 이거는 리피아 V네요. 오, 완전 귀여운데요? 자, 그 다음 팩입니다. 자, 리피아의 기운을 받고 좋은 게 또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응? 와. 드루쿤, 피카츄, 마릴리, 페르시온, 아로마아가씨. 중복만 나오고 좋은 게 안 나오고 있어요. 자, 계속 열어보겠습니다. 아, 좋은 거 안 나온 것 같아요. <laughs> 꼬부카, 그 다음 불안다, 모래꿍, 달과 태양의 배지, 그 다음 우와! 완전 멋있게 생겼는데 엔테이라는 친구네요. 자, 아직 많이 남기는 했는데 좋은 게 3개밖에 안 나왔어요. 나옹, 마그마그, 플라베베, 늑장이, 분볼 이렇게 나왔네요. 으아. 자, 계속 까보겠습니다. 응? 부르도, 저리어, 빈티나, 부쩍부쩍 쉐이크. <gasps> 우와, 이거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요? 오롱털. 아, 끝이네요. 네, 그 다음 거 바로바로 까보겠습니다. 으아, 어?
오, 진짜 좋은 거 나와줘야 됩니다. 제발. 어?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나옹, 마그마그, 플라베베, 달과 태양의 배지, 그리고 리피아 VMAX입니다. 오, 아까 이 리피아 V가 나왔었는데, 오, 진짜 둘 다 완전 귀여워요. 네, 그 다음 팩입니다. 오. 자, 다시 꼬모카, 메론꿍, 물짱이, 엘리멘털 배지, 그 다음에 플라엔테입니다. 오, 다시 또 좋은 게 안 나오고 있어요. 또 계속 계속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 반짝이는 거, 오, 뭔가 좋은 것 같아요. 자, 마그마그, 물짱이, 에서르 이 친구 진짜 너무 귀여워요. 또 사이죠? 그리고 글레이시아 V가 나왔습니다. 자, 아까 글레이시아 VMAX가 나왔었는데 둘 다 얘네도 진짜 귀엽네요. 네, 그 다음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 아, 다 노란색이네요. Eevee, 에서르, 로토모, 캔카, 우와, 패션몰. 네, 끝입니다. 그 다음, 와, 진짜 Eevee가 되게 많이 나와요. 자, 바로바로 열어볼까요? 아, 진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네. 주루큰, 찌리리공, 조로와, 쏘겨모. 와, 얘도 약간 반짝하네요. 백손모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몇 팩 남지 않았어요. 와, 진짜 여기서 끝인가요? 네, 물감이 빈티나, 판짱, 저리더프, 마쿠아. 와, 끝입니다. 아, 진짜 너무 조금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 다음 팩이고요. 지금 4개예요. 우와. 계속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옹, 플라베베, 마릴, 리본 배지. 우와, 이거 되게 예쁜데요? 플라제스. 네, 끝이네요. 자, 마지막 3개 중에 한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발. 딴, 딴. 와, 지금 노란색밖에 안 보이거든요. 모래꿈, 마그카르고, 저리어, 드림볼, 모아머, 네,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 두 개인데 과연 좋은 게 나와줄까요? 네, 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와, 진짜 운이 저를 따라주나요? 저리릴, 깨비물거미, 만타인, 밀로틱, 그리고 <gasps> 블래키입니다. 오, 저 블래키도 좋아하거든요. 블래키 V네요. 진짜 완전 멋있다고 해야 되나? 귀여워요. 자, 마지막 한 팩입니다. 아, 진짜 여기서도 귀여운 거 나와줘야 되는데 제발. 아, 과연 어떤 게 나올지. 네. 나옹, 브란다, 두르보, 트레저 에너지, 그 다음에 페르시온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좋은 게 몇 개 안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잠시만요. 야, 요 마쿠아까지 이렇게 7가지가 나왔는데요. 예.
오늘 개봉식 다 끝났군요. 자, 오늘 Eevee 히어로즈 강화 확장팩 개봉식을 같이 해보았습니다. 뭐 다음에 또 좋은 거 나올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놀거리로 우리는 다시 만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